그레이스 교회에서 진행하는 수요모닝큐티. 오늘은 고린도전서 1장 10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묵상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내 형제들아, 글로에의 집 편으로 너희에 대한 말이 내게 들리니 곧 너희 가운데 분쟁이 있다는 것이라. 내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너희가 각각 이르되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한다는 것이니 그리스도께서 어찌 나뉘었느냐? 바울이 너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혔으며 바울의 이름으로 너희가 세례를 받았느냐? 나는 그리스보와 가이오 외에는 너희 중 아무에게도 내가 세례를 베풀지 아니한 것을 감사하노니 이는 아무도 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다 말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내가 또한 스데바나 집 사람에게 세례를 베풀었고 그 외에는 다른 누구에게 세례를 베풀었는지 알지 못하노라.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세례를 베풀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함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사람의 생각은 어디서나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잘 하던 신앙생활, 믿음생활 가운데에도 어느 순간 내가 드러나는 때가 있게 됩니다. 문제는 그럴 때마다 주님 앞으로 다가가고 다시 겸손해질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함에도 그렇지 못한다는 데 있습니다. 내 의가 드러나려고 할 때 주님을 찾는 삶이 신앙생활의 본질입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고린도 교회가 잘 세워져 가고 있다가 공동체 안에서 분쟁이 있다는 소리를 듣게 되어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비그리스도인들로 하여금 눈살을 찌푸리게 만들고 각을 세우는 사람의 부족함은 어느 집단에서든 사람이 모여 있는 곳이라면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더군다나 예수님이 머리 되시는 교회에서 분쟁이라니 이 정도면 사회로부터 지탄받아도 마땅하지 않을까요? 교회가 교회다워야 함에도 인간의 부족함 때문에 덕이 되지 못할 때가 있다는 뜻입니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고 말하며 합리화를 시키려고 해도 결국 분쟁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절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어찌 나뉘었느냐? 바울이 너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혔으며 바울의 이름으로 너희가 세례를 받았느냐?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세례를 베풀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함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오늘 내가 행하는 안 좋은 모습 때문에 복음이 가려진다면 우리는 하나님께 죄송하다고 지금 당장 무릎을 꿇어야 합니다. 우리의 평소의 삶은 분쟁, 시기, 질투가 가득한가요? 아니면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넘쳐나고 있나요? 옳고 그름은 내 판단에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세상에 하고 싶으신 말씀은 오직 복음이라는 것을 기억하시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